스튜디오에 오신 분들이 어, 지금 꽉 찼네요. 그리고 저희가 따로 어, 빌리 육십팔에서도 경기를 볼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김도우랑 그리고 또 하면 어윤수 선수의 결승전 경기 여러분 기대 많이 되세요? 네? 누가 이길 것 같으세요? 어윤수요? 김도우 선수 응원하신 분? 어, 많이 계시네요. 반반 나눠졌네요. 자, 뭐 여기서 궁금해하신 거 있어요? 선수들에게 좀 이런 거 좀 물어보고 싶다. 광자프로 씨, 그리고 어 삼연준, 예, 삼연준 좀 유명해. 그 어, 어떤 거요? 콩라인, 예, 쓰리콩 세 번, 예, 이번에 엄청난 대기록이에요. 저희가 지금까지 중계하면서 예, 지에스엘의 삼 연속 결승 가서 준우승한 선수는 없었고 앞으로도 역사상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자, 그 보면은 그 어윤수 선수 팬도 계시지만 그 세 번 연속 준결승, 그 준우승을 하는 그런 거 좀 바라시는 분들 좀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여러분 기대하세요. 어, 좀 재밌어질 것 같아요. 준우승 세 번 하면요. 이정훈 선수가 두 번 결승 올라 두 번 준우승했죠. 예, 그러니 연속으로 이제 세 번 나오는 선수가 과연 오늘 나올 수 있을지. 자, 이거 냉철하게 봤을 때 김도우 대 어윤수 하면 누가 이길 것 같으세요? 먼저 손으로 한번 들어볼게요. 무조건 어윤수가 이긴다. 예, 저쪽까지 해서 이 정도 계시고, 그럼 이번에는 김도우 선수 무슨 일 있어도 이길 것이다. 야, 이거 반반이에요. 자, 그럼 오늘 인터뷰 때 여러분의 의견을 자, 수렴해갖고 제가 질문할 테니까 여러분의 큰 박수와 큰 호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결승전 경기 많이 협소하고 좀 부족한 게 좀 많지만 여러분 이 선수들에게 열정에 끝까지 응원해 주시기 부탁드리고 잠시 후에 결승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